안녕하세요, 옥굴입니다. 에어프라이어 군밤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데요. 밤 크기는 이 소자인데, 군밤은 소자로 만들어야 잘 구워집니다. 밤 에어프라이어 군밤은요, 칼집을 내야 되는데요. 칼집을 내지 않으면 뻥 터져 갖고 군밤을 만들 수가 없죠. 이 칼로 칼집을 냅니다. 에어프라이어 군밤은요, 간편하고 밖에서 숯불 피려면 시간도 걸리고 불편한데, 에어프라이어 군밤은 칼집만 내면 이건 뭐 온도 설정만 하면 다 군밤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한 것 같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간은 최고 온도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군밤은 온도가 좀 높아야 군밤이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시간도 최고로 올려서 한 두 번 정도 한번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에어프라이어 군밤이 하기 시작했습니다.
과자네, 과자. 아, 뜨거. 아이씨, 뜨거. 저렇게 뜨겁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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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보세요.
아니, 잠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이거부터 먹어야 돼. <laughs> 아, 그거 왜 이래. 아, 뜨거, 씨.
잘 까져요?
응.
왜 그래요?
깠어.
잘까지 행인데 이렇게? 이거 봐.
이봐, 이렇게 탔잖아.
잘까지 행있어.
언니.
아, 맛있겠다. 아, 잘.
하나 줘?
아니야. 아이고, 맛있겠네. 쏙 숯불에 구운 것처럼 생겼네.
응. 과자야, 과자.
과자?
응.
그냥 과자, 군밤이라고 해야지. 과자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.
이거 봐. 과자야, 과자.